태초에 하나님이 온 세상을 지으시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혼의 소유자로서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세상을 돌볼 권한을 사람에게 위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세상에서 문명을 건설하고 창조적인 활동을 하며 세상을 다스립니다. 우리는 창세기의 이 같은 말씀을 통해 사람에게는 세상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돌봐야 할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누구보다 앞장서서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편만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힘써야 할 것입니다.